안녕하세요. 파타야 망고티비 태국 뉴스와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 기준 누적 유증상자 칠천육백사십일 명 추가되어 십육만 칠천구백육십일 명, 누적 확진자 세 명 추가되어 삼천사십오 명, 치료 중 환자 오십구 명, 누적 완치자 한 명 추가되어 이천구백이십구 명, 누적 사망자는 없으므로 오십칠 명입니다. 태국 내각은 오월 이십육일 국가 비상사태령을 유월 삼십일까지 한 달 더 연장하는 방안을 승인하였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특별위원회 회의를 열어 삼 차 조치 완화 및 야간 통행금지 시간 단축에 대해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태국 부총리는 비상사태령 연장에 정치적 요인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부총리는 지난 삼월 말 처음 발효된 비상사태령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늦추기 위한 조치로 도입된 바 이번 연장 결정 역시 이 차 대유행을 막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비상사태 연장에 반대하는 부류들은 관련 법령만으로도 코로나십구 확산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이번 연장 결정은 정부에 도전하는 정치활동들을 막기 위한 숨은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프라윳 총리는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정부와 협력하여 국민들을 돕고 경제 문제 해결에 힘쓴 부호들 및 여러 기업협회에 감사하는 내용의 영상이 오월 이십육일 티비 특별방송을 통해 방영될 예정입니다. 피팟 관광체육부 장관은 코로나십구 상황센터에서 유월부터 관광 제한 조치를 풀어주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관광업계는 안전보건 관리 표준을 마련하였고 상당수 업체가 인증을 받는 등 안전조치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현대자동차는 고양시에 자동차 극장 형식의 콘서트를 기획해 차 안에서 드라이브인 콘서트를 즐기는 뉴노멀 방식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부터 한국 내 체류 비자를 소지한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임시 출국한 후 재입국 시 재입국 허가서와 건강진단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재입국 허가서를 받지 않고 출국할 시 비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프 포 외 모든 비자는 취소됩니다. 한국 정부는 오월 이십육일부터 대중교통 및 택시 이용 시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실시하며 오월 이십칠일부터는 국내선 및 국제선 항공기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택시나 버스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손님에 대한 승차 거부가 가능합니다. 또한 유월부터는 클럽, 술집, 헬스장, 노래방, 콘서트장 등에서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방문 기록을 남기고 불가할 경우 수기로 출입 명부를 작성해야 합니다. 태국 정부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태국 내 자동차 부품 생산 공장들을 repurposing으로 위기 탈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Repurposing이란 사용 가치가 있는 물체를 다른 사용 가치가 있는 물체로 이용 목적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태국 산업연맹 에프티아이는 부품 생산 공장을 신에스커브 산업 제품 생산 시설로 전환하기 위한 가능성 조사에 착수하였습니다. 신에스커브 산업은 태국 정부가 중점적으로 육성 중인 산업으로 의료장비, 항공부품 등이 있습니다.
경제사회개발위원회는 사천억 바트의 예산으로 칠월에 조치 완화가 되어 국내 여행이 가능해지면 숙박시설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만들어 국민들에게 지원하는 방식으로 경제를 살리고 국내 여행을 활성화하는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태국 정부는 내각회의 결과 사회 취약계층의 재정적 지원을 승인했습니다. 빈곤 가정의 육 세 이하 아이, 장애인, 노인들에게 월 천 바트의 지원금을 삼 개월간 지원한다고 합니다. 태국에 제조공장을 둔 파나소닉이 베트남으로 이전한다고 합니다. 파나소닉은 구월에 세탁기와 냉장고 생산을 모두 중단할 것이며 공장 건물 자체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문을 닫고 인근 지역 알앤디 센터도 문을 닫습니다. 현재 방콕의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약 팔백 명의 직원들은 옵션을 제공받을 예정입니다. 베트남으로 이전하는 파나소닉은 부품 조달을 통합하고 저렴한 인건비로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파나소닉은 현재 베트남에 약 팔천 명의 직원들을 두고 있으며 대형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티비, 무선전화기와 같은 제품도 제조하고 있습니다. 센트럴 파타나 그룹, 일명 센타는 백화점에 있는 식품 코너에서 국민들의 생활비 절감을 위해 식품 유통업체와 협력하여 오월 십칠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모든 메뉴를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하고 육백 개가 넘는 주요 상점에서 최소 십구 바트의 가격으로 특별 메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든 요리사들은 세 시간마다 열 체크, 소독과 청결을 유지하며 모든 음식에는 식품 라벨 또는 요리사의 이름과 열 체크를 한 스티커가 부착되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로이엣주 꾸까싱에서 암소 여덟 마리와 사람이 낙뢰를 맞았다는 연락을 받고 구조대원들이 출동하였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구조대원들은 암소 여덟 마리는 이미 쓰러져 있었고 소 주인인 차름씨는 다행히도 이명 눈주위에 멍자국, 심한 두통을 호소하여 서둘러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차름씨의 말에 의하면 천둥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내려 들판에 있던 암소들을 집으로 이동시키려 했지만 엄청 큰 천둥소리에 놀란 암소들은 움직이지 못했고 두 번의 큰 천둥번개가 발생한 후 세 번째 바로 앞에서 낙뢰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 낙뢰로 인해 차름씨의 소 다섯 마리와 아디손씨의 소 세 마리가 그 자리에서 죽었다고 합니다. 총 여덟 마리 소의 가격은 삼십만 바트, 약 천백육십일만 원이라고 합니다. 태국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면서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나콘 라차시마의 팍총의 방카오케오 학교는 총 학생 수가 육십삼 명입니다. 두 명의 유치원 선생님들은 교재와 우유를 들고 학생들 집으로 가정방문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중 네 살 된 위티차이라는 아이의 집은 학교와 멀리 떨어진 산 위에 살고 있었고 그 마을에는 또래 친구들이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유치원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 산을 올라가야 했습니다. 선생님들이 그 아이의 집에 다다랐을 때 멀리서 지켜보던 아이는 선생님이 오신 걸 알아채고 맨발로 한참을 달려나가 들판 한가운데 서 있는 선생님을 반갑게 맞이하였습니다. 선생님은 아이가 너무 귀엽다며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이 영상이 틱톡과 페이스북에 게시되면서 이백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여 많이 놀랐다고 합니다. 이후 많은 네티즌들은 이곳 학생들에게 간식과 교복 및 학용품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ถ่าย วิดีโอได้นี่ เก่งจังเลย
ใครอ่ะ ใครอ่ะสวัสดีครับหรือยัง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ใครอยู่บ้าน ฮะ
저희 망고티비의 태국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파타야 망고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